누가 먼저 시작할까? 내가 먼저야. 와우, 난 껌이 들어있는 음식을 너무 좋아해. 음, 최고야. 에이, 넌 내 케이크를 먹어. 정말 맛있겠다. 다 먹어야지. 어때? 나 풍선 분다. 오, 재밌어. 안 돼. 넌 네 걸 열어봐. 이럴 수가. 내 케이크는 온통 초콜릿으로 만들어졌어. <laughs> 우린 정말 운이 좋아. 우와, 너무 맛있겠는데? 잘 잘라서. 맛있겠다. 오, 역시 정말 달콤해. 우와, 네. 케이크도 정말 맛있지. 풍선 부는 것도 아주 재미있고 아주 마음에 들어. 난 역시 행운아야. 오, 껌이 쭉쭉 잘 늘어나는데? 우리 바꿔볼까? 음, 난 싫어.
Oh no!
어, 정말? 그렇지, 생각났어. 내가 지금 터뜨려줄게.
Yahoo!
하, 네 얼굴에 모두 껌이야. 정말 웃긴데. 쌤통이다. 록시, 내가 가만두지 않을 거야. 좋았어. 받아라. 뭐야, 누가 내 공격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됐어. 이렇담 전쟁이야. 시작해. 어, 안 돼. 날 정말 화나게 했어. 오, 이런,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건 아닌 것 같아.
Holy moly!
정말 웃긴다. <laughs>
Hey!
가위바위보. 만세, 내가 이겼어. 내가 먼저 할게. 우와, 이걸 좀 봐, 니콜. 난 껌이 가득 들어있는 통이야. 너무 마음에 들어. 오, 쭉쭉 늘어나는데 정말 맛있다. 오, 살려줘. 빠져나오질 않아. 어떡하지? 나 좀 도와줘. 오, 안 돼, 불쌍한 친구. 오, 엄마야. 후, 이게 뭐야? 오, 껌이 아직 남았어. 좋았어. 어, 왜 웃는 거야? 이제 네 차례야. 와우, 난 누텔라가 들어있는 통이야. 난 이걸 하루 종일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정말 맛있다. 역시 정말 달콤해. 아, 괜찮아. 누텔라를 통째로 들고 마실 거야.
으, 끝내주게 맛있다. 너 뭐야? 보이는 거야? 하하하, 정말 재밌었어. 우리 한번 안아볼까? 이럴 수가. 정말 커다란 분수야. 나도 마찬가지야. 잘 봐.
Yeehaw!
우린 빨대를 이용해서 이걸 먹게 될 거야. 우와, 이건 딸기 맛이네. 좋았어. 풍선도 잘 불어주고 더 먹어야겠다.
Awesome!
아주 좋은 생각이야. 나도 그렇게 하고 싶어. 좋았어. 멋진데?
Hmm.
오, 알겠어. 빨대를 통해서 풍선을 불 수 있을지 궁금한데 해볼게. 봐봐. 너무 귀엽지? 오, 이게 뭐야? 록시, 껌을 가지고 강아지를 어떻게 만들 수 있어?
What?
난 그런 거 잘 못하는데 너 정말 대단하다.
Nice.
오, 하지만 난 얼음을 가지고 초콜릿으로 그림을 그릴 수가 있지. 내 재주도 한번 구경하라고? 우와, 멋지다. 이것 봐, 록시. 마음에 들어? 내 안경과 수염이 어때? 재밌지?
Yahoo!
먹어봐. 아야. 내가 다 먹을 거야. 냠냠냠. 최고야. 그래, 좋아. 욕심쟁이. 나에게도 좋은 생각이 있어. 내가 스스로 먹어도 되지 뭐. 넌 안 보이지? 점점 없어질 거야. 더 먹어야겠어. 야, 록시. 네가 이런 거야? 아니, 내가 뭘? 이젠 네 분수를 나눠야 되겠다. 안 돼. 이거 내 거야. 아니야. 뭐야, 우리 모두 지저분하고 끈적거려. 이게 무슨 일이지? 아, 정말 웃긴데? 와, 콜라야. 이건 전부 초콜릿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 정말 대단하다. 먹어봐야지. 어, 초콜릿이야. 역시 대단해. 오, 이것 봐. 안에 사탕이 들어있어. 아니야, 생각도 하지 마. 안 줄 거야. 이건 내 거니까. 음, 역시 아주 맛있네.
맛있겠다. 나도 좀 먹어봐도 돼? 그래, 받아. 고마워. 정말 맛있다. 너 대단해. 나 좀만 더 줘.
No.
나에게 좀 남겨줘. 음, 이게 뭐야? 좋았어. 그렇다면 내 껌을 먹어볼 시간이다. 이런, 대단한데? 냠냠냠. 와우, 이 풍선을 내가 불었어. 그래, 봐. 풍선이 만들어졌다고. 지금 풍선을 더 많이 불어야지. 그래서 파티를 하는 거야. 즐겁게 파티를 즐길 거야. 아주 재밌을 거라고.
Oh, really? Cool!
또 불었어. 하나 더 만들고. 아주 멋진 생각이야. 그렇지? 오, 그래, 맞아. 어, 무슨 일이지? 내가 날아가는 것 같아.
Oh.
우와, 록시, 나 나르고 있어. 록시, 살려줘. 뭐야? 어, 어떡하지? 어, 멈춰. 어디 가는 거야? 어, 엄마야, 무서워. 와, 껌 자판기야.
Awesome!
그리고 초콜릿 자판기. 멋진데? 나 먼저 해도 되지? 난 동전도 있어. 어디 보자. 난 마운티를 먹고 싶은데. 됐어. 꺼냈어. 좋았어. 음, 내가 좋아하는 초콜릿이야. 이제 밀키웨이도 꺼내야겠어. 음, 너무 좋아. 이것 봐. 나한테 초콜릿이 얼마나 많은지. 이제 난 최고의 주인공이야. 난 역시 행운아라고. 오, 이제 네 차례야. 나 다 먹었어. 음, 난 동전이 없어. 어떻게 껌을 꺼내지? 어, 알겠어. 주머니 안에 동전이 있을지도 몰라. 에, 니콜, 나에게 동전을 좀 줄 수 있어? 제발. 그래, 지금 줄게. 어? 나에게 동전이 더 있었는데? 없는 것 같아.
Sorry.
미안해. 좋아, 망치를 이용하는 건 어때? 한번 내리치면. 그렇지, 다 됐어. <laughs> 이제 모든 껌은 내 거야.
잘 봐. 와, 이건 무지개 풍선이잖아. 이런 풍선은 처음 봐. 예쁘지? 오, 네가 너무 오버한 것 같네. 그래, 우, 정말 지저분해. 이런 어떡하지? 정말 지저분하다.
Man! Oh!
우, 이걸 어쩐다. 와, 너와 내가 곰돌이를 아주 좋아하는 걸 알고 있어. 자, 타이머를 세워두고 누가 먼저 먹는지 볼까?
Cool.
셋, 둘, 하나, 시작해. 우와, 난 풍선까지 볼 수가 있어. <laughs> 정말 재미있네. 오, 시간이 가고 있어. 서둘러야겠어. 록시를 따라잡으려면 말이야. 어, 빨리 먹어야 돼. 어서 씹고 씹고 또 씹고. 어, 나 정말 지쳤어.
Man!
포기해. 난 마지막 조각이야. 천만에.
Yahoo!
만세! 내가 이겼어. 좋았어. 내가 이겼다고.
Awesome!
어, 안 돼, 록시. 껌에 내 입이 끼인 것 같아. 나 좀 도와줘.
Hmm.
이런, 지금 내가 꺼내줄게. 하나, 둘, 셋. 우와, 지저분해. 니콜, 너 괜찮아? 이런, 모르겠어. <laughs> 정말 우습네.
Oh no!
난 감자튀김이 먹고 싶어요. 만들어주실 거죠? 쉬워보여? 그래서 맛있는 감자튀김 세 개를 기다릴게요. 물론이지. 우리가 만들 거야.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누가 코를 고는 거야? 어, 할머니 또 잠들었나요? 선 할머니를 깨워. 무슨 일이야? 우와, 저리 가. 오, 미안해. 내가 잠깐 잠이 들었구나. 난 벌써 감자를 깎기 시작했다. 에이, 이건 내 거야. 그래, 좋아. 가져가라. 웬즈데이, 난 다른 걸 가질게. 무슨 일이니? 애니들 그만해. 감자 껍질을 모두 우리에게 튀고 있다. 이건 너무하잖니? 조금 침착하게 할 순 없어?
Oh.
<laughs> 미안하다. 자신감을 가져. 애니들은 애니드야. 내가 어떻게 너에게 화를 내겠니? 너 정말 귀여워.
Oh, really?
꺼내는 걸 도와줄 거죠? 거기에서 당겨요. 난 여기에서 당길게요. 다 잘 될 거예요. 됐어요. 감자튀김을 만들 감자가 있죠. 이제 이걸 크지 않은 조각으로 자를 거예요. 하나, 그리고 하나 더, 그리고 감자튀김이 맛있을 뿐만 아니라 예쁘게 보일 수 있도록 감자를 무지개색으로 칠할 거예요. 엠마가 분명 좋아할걸요? 그녀는 무지개색을 좋아하니까요. 이제 이걸 모두 기름을 조금 두르고 튀겨주기만 하면 돼요. 모두 넣어주고 기다릴게요. 이제 꺼낼 시간이에요. 냄새가 끝내주네요. 맛을 봐야겠어요. 오, 뜨거워. 모든 색을 구분해서 접시에 놓아줄 거예요. 정말 예쁘죠? 난 다 잘했어요.
훌륭해요. 잘했구나, 애니드. 나도 이제 내 감자튀김을 만들었다. 아주 맛있게 만들었지. 마음에 들어. 오, 이제 멈춰야 해. 그렇지 않으면 내가 다 먹어버리겠어. 이걸 모두 망에 집어넣어야 해. 감자튀김을 소스 없이 어떻게 먹겠니? 케첩을 조금 뿌려주자꾸나. 이렇게 훌륭하다. 우리 아기가 기다리겠구나. 할머니, 잘했어요. 멋지네. 웬즈데이, 넌 어때?
Uh-huh.
내가 다 지켜보고 있어. 난 감자를 모두 검정색으로 칠해야 해. 감자가 맛있어 보일 수 있도록 말이야. 검정색 페인트를 뿌려주자고. 어, 안 돼. 이쪽이 아니네. 웬즈데이, 네 입에 뭐가 묻은 거니? 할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이건 그냥 스프레이 페인트예요. 음, 내가 바른 방향으로 스프레이 페인트를 뿌리는지 확인해봐야 해. 그래, 아주 좋아. 감자튀김을 칠하자. 환상적으로 검정색으로 칠해주고 있어. 케첩을 뿌려주면 다 됐어. 이건 환상적인 검정색 음식이야. 웬즈데이, 아주 멋진 음식을 만들었네. 아주 멋져. 엠마, 어서 맛을 봐. 드디어 난 정말 배가 고팠어. 이건 또 뭐야? 검정색 감자튀김이야? 재미있어 보이네. 소스와 함께 먹어보자. 우와, 정말 맛있어. 예상 밖이야. 이걸 끝까지 다 먹고 싶은데? 맛있다. 마음에 들어. 음, 배불러. 손, 우리가 아주 잘한 것 같아. 음. 여긴 뭐야? 이건 맥도날드에서 나오는 감자튀김처럼 보여. 이런 건 먹어봐야 해. 우와, 맛있겠다. 케첩을 둘러서 먹어야겠어. 감자튀김을 도마 위에 올려놓고 케첩을 뿌려주는 거지. 이제 이걸 먹어보자. 오, 난 배불러. 당연하지. 할머니는 요리할 줄 아는 사람이란다. 세 번째 감자튀김은 이제 먹지 못하겠어. 너무 배불러. 하지만 그래도 맛볼 거야. 이건 여러 가지 색깔이네. 두 번째 숨을 내쉬고 깨달았어. 정말 맛있어. 애니드, 넌 환상적인 감자튀김을 만들어서 널 사랑해, 언니. 감자튀김 하나 더. 음. 오, 내가 먹고 싶은 새로운 음식을 볼 준비됐어요? 오븐을 보고 이미 예상했을 거야. 나에게 팬케이크를 만들어주세요. 맛있는 것들 중에 가장 맛있는 걸 먹고 싶어요. 만들어줄게. 오케이. 당연하지. 귀여운 소녀야. 얘들아, 서둘러야 해. 지금부터 할머니가 팬케이크 마스터 클래스를 보여줄게. 국자로 반죽을 조금 떠서 프라이팬에 올려주는 거야. 그리고 노랗게 익을 때까지 구워주는 거지.
팬케이크 양쪽 다 잘 익으려면 접시에 담아주는 거란다. 잘 익은 것 같구나. 완벽해. 와, 이거 정말 멋져. 웬즈데이, 너 뭐 하는 거야? 어떻게 내가 검정색 팬케이크 반죽을 만들지 나에게 생각이 있어. 이건 환상적이야. 손, 너의 도움이 필요해. 나에게 검정색 색소를 가져다 줄 수 있겠니? 고마워. 반죽을 이렇게 그냥 둘 수가 없어. 반죽을 검정색으로 만들어야 해. 내 영혼처럼. 이제 섞기만 하면 돼. 마치 물약을 만드는 것처럼 난 아주 어두운 느낌이 들어. 잘 되고 있어. 프라이팬에 반죽을 조금 부어주고 아주 좋아. 익을 때까지 기다리자고. 양쪽을 모두 잘 구워주자. 환상적인 검정색 팬케이크야. 당신들 왜 그렇게 날 보는 거야? 애니드, 넌 뭘 생각했어? 지금 아주 귀여운 팬케이크를 보여줄게. 내 동생 엠마를 위해서 만드는 거야. 언젠가 동생이 나에게 얼마나 유니콘을 좋아하는지 말해줬지. 난 동생에게 유니콘 팬케이크를 선물하려고 해. 안타깝지만 진짜 유니콘은 못 찾았어. 하얀색 반죽으로 칠해야 할 시간이야.
예.
이제 분홍색 반죽을 이용하자.
What?
유니콘의 얼굴을 그릴 거야. 왜 그런지 반죽이 나오질 않네. 왜 이러지? 오, 안 돼. 반죽이 다 묻었어. 오, 애니드 온통 분홍색 반죽 투성이구나. 괜찮아요. 이건 그냥 반죽일 뿐이죠. 이건 닦아낼 수가 있어요. 이건 정말 맛있어요. 내가 어디까지 했나? 맞아. 색깔 반죽으로 빈 곳을 모두 채워야 해. 여기를 보세요. 무지개 색깔의 갈기를 만들 거예요. 이제 이걸 뒤집을 차례네요. 그리고 여러분이 내 끝내주는 팬케이크 그림을 보게 될 거예요. 어때요? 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고마워요, 할머니. 애니드, 네가 나에게 너무 말을 많이 시켰어. 팬케이크 탈 뻔했구나. 팬케이크 얼마나 예쁘게 만들어졌는지 보렴. 먹어봤으면. 호호, 메이플 시럽을 뿌려주기만 하면 된단다. 호호, 정말 맛있구나. 다 된 것 같아. 접시에 담아주고 이제 장식을 하자고.
What?
딸기 시럽을 뿌려줄 거야.
Mm.
그리고 거미를 올려주는 거지. 멋져. 애니드, 보지마. 악몽을 꾸게 될 거야. 난 재미있어. 엠마, 먹어봐. 만세! 내가 좋아하는 팬케이크야. 우, 이건 재미있어 보인다. 거미야? 정말 징그러워. 거미를 모두 치우고 이제 맛을 보자.
좋았어. 마음에 들어.
Yeah!
다음은 뭐지?
Mm.
우와, 자 먹어보자. 버터는 치우고 이제 좀 낫네. 음. 맛있다. 와, 아주 좋아. 이럴 수가. 이걸 좀 보세요. 얼마나 귀여운 유니콘인지. 와우, 유니콘 정말 멋지네. 그리고 아주 맛있어. 멈출 수가 없어. 누가 이겼지? 그렇지. 애니드가 확실히 이겼어. 드디어 누군가 내 재능을 알아봤어. 내가 이겼다고. 웬스데이, 너도 기뻐? 애니드, 꿈도 꾸지 마. 가위바위보에서 손은 지금까지 한 번도 이기지 못했다고.
Huh?
어허, 웬즈데이가 다시 부르고 있어. 할머니 놀라지 마세요. 소냐, 자, 이제 집중하고 보세요. 지금 엠마가 새로운 음식을 보여줄 거예요. 자, 어디 봅시다. 와우, 이건 카카오야. 정말 멋지네. 자, 어서 만들어야 해.
Hmm.
카카오는 아주 빨리 만들 수 있지. 냄비에 카카오 가루와 우유를 섞어주기만 하면 되니까 아주 끝내주게 맛있는 음료가 만들어질 거란다. 초콜릿을 추가하고 싶어? 음료가 제대로 된 초콜릿 음료가 만들어질 수 있지. 아주 좋아. 모두 녹이고 섞어주자꾸나.
Oh my!
나에게 예쁜 잔이 있지. 이걸 모두 잔에 부어주고. 아주 좋아. 웬즈데이, 넌 정말 애니드, 네가 좋아할 줄 알았어. 음. 지금 나에게 카카오를 만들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요. 난 초콜릿으로 이걸 만들 거예요. 아주 맛있는 거죠. 냄비에 초콜릿을 넣고 설탕을 더 많이 넣어주는 거예요.
My!
이게 뭐야, 할머니? 난 아주 조금만 넣을 거야. 정말이야. 오호. 안 보고 있지? 조금만 더. 하하. 넌 아무것도 못 봤어. 이 병이 열리지 않아. 자, 어서 열려라. 오, 내가 우유에 다 젖었어. 하지만 카카오를 만들기에 충분해. 냄비에 부어주자. 남은 양을. 이제 분홍색 색소를 넣어주고. 우와, 색깔이 정말 예쁘네. 섞어주자. 이제 잔을 준비해야 해. 나에게 하늘색 시럽이 필요해. 잔의 입구 주위에 부어주고 이제 이걸 토핑가루에 담그는 거야. 아주 좋아. 분홍색 카카오를 부어주자. 이제 휘핑크림으로 장식을 해주기만 하면 돼. 이건 내 전문이지. 휘핑크림을 너무 좋아해. 미니 마시멜로로 더 많이 뿌려주고 그리고 초콜릿으로 만든 유니콘.
훌륭한 조합이야. 빨대를 꽂아주기만 하면 돼. 이렇게 귀여운 것을 본 적이 없어. 내가 진짜 맛있는 카카오가 뭔지 보여줄까? 손, 나에게 잔을 가지고 와.
Uh-huh.
바로 이 잔에는 모든 것이 맛있어. 할머니, 그렇게 쉽게 놀랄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이건 그냥 컵이에요. 자, 여기에 진한 검정색에 카카오를 부어주고 그 위에 시럽을 뿌려주고 휘핑크림도 뿌려주고 시럽은 더 많을수록 좋아. 이제 여기에 박쥐 모양의 젤리를 몇 개 올려주면 빨대만 꽂아주면 완성이야. 자, 엠마에게 내어주자고. 와우, 모두 정말 멋져 보여. 예쁘네. 그리고 유니콘도 있어. 대단해. 먹어보자. 와, 맛있어. 언니, 잘했어. 음, 다음은 뭐가 있나? 이건 너무 단순해 보여. 아마 할머니가 만들었을 거야. 아주 좋아. 저건 뭐지? 또 웬즈데이가 뭔가를 만들었어. 먹어봐야겠다. 내가 살아있기를 바래야지. 필요 없는 것은 모두 치우고 이제 먹어봐도 좋아. 어, 이런 거야? 난 이미 결정했어. 우승은 애니드야. 아주 좋아. 애니드가 또 이겼어. 다음은 뭐가 나오는지 계속 보자고요. 할머니, 애니드, 그리고 웬즈데이. 어서 모두 엠마에게 집중을 해보세요. 엠마가 그림을 그렸어요. 와, 햄버거를 먹고 싶어해. 엠마가 정말 배가 고팠어요. 우리가 어서 그녀에게 음식을 만들어줘야 한다고요.
Oh. Oh.
그건 걱정하지 않아도 돼. 난 맛있는 햄버거를 만들 수가 있어. 맛있는 햄버거 빵이 필요하지. 후라이팬에서 데워주고 햄버거에서 중요한 것은 커틀릿이야. 커틀릿은 아주 맛있고 부드러워야 한단다. 햄버거가 퍽퍽하지 않기 위해서는 간 고기 덩어리를 후라이팬에 올려주고 주걱을 이용해서 구워주는 거다. 햄버거 빵 위에 이걸 올려주고 치즈로 덮어주자꾸나. 유익한 야채를 몇 겹 더 올려놓고 야채가 내 손녀에게 비타민을 더해줄 거야. 그녀가 더 크게 자랄 수 있도록 영양이 충분한 햄버거가 완성됐다. 우와, 할머니 요리 아주 잘하시네요. 이제 내 차례가 됐어요. 전통적인 햄버거는 내 스타일이 아니에요. 난 도너츠를 이용해서 동생에게 맛있는 햄버거를 만들어주고 싶어요. 이건 예쁘기만 한 것이 아니라 아주 달콤한 햄버거예요. 도너츠를 절반으로 잘라주고 속 재료로 초콜릿을 몇 조각 넣어주고 커틀릿을 아주 잘 대신해주고 있어요. 소스를 잊으면 안 되죠. 내 소스는 신맛 젤리예요. 이건 아주 신맛이죠. 엠마가 분명히 좋아할 거예요. 독특한 맛이죠. 그 위에 부드러운 마시멜로를 올려주고 무지개 색깔의 젤리를 몇 개 올리면 마지막으로 딸기 시럽을 뿌려주는 것도 잊으면 안 되죠. 이제 나머지 도너츠로 덮어줄 거예요. 됐어요. 아주 멋지죠? 완성이에요. 웬즈데이, 네 친구가 뭘 만들었는지 보렴. 넌 뭘 생각하고 있니? 난 아주 멋진 까만 빵으로 만들 거야. 커틀릿과 함께 보면 아주 멋져 보일 거라고. 이제 치즈가 필요해. 치즈를 이빨 모양으로 잘라줘야 해. 이것도 보호할 수 있도록. 이제 이걸 빵 위에 올려주기만 하면 돼. 치즈, 커틀릿, 오이, 그리고 또 치즈. 이제 이 위에 케첩을 뿌려줘야 해. 토마토 한 조각. 됐어. 정말 무섭게 만들어졌지? 훌륭해. 자, 손. 너의 도움이 필요해. 애니드한테서 눈알 젤리를 가지고 와야 해. 그런데 조심해. 많은 사람들이 널 무서워하니까. 안녕, 손. 언제 매니큐어 하러 올 거야? <laughs> 에이, 손. 넌 내 눈알 젤리를 가져가려고 하는 거야? 물어보지도 않고? 가까이 오지 마, 괴물. 이건 내 친구야. 주걱으로 때리지 마. 잘했어, 손. 나에게 필요한 눈알 젤리를 가져와줘서 고마워. 이제 이걸 햄버거에 고정하고 이제 엠마에게 내어줄 수가 있지. 정말 끔찍해. 난 마음에 들어. 자, 이제 햄버거를 엠마에게 내어주자. 그리고 기다리고 있어, 엠마가. 엠마야, 맛봐봐. <laughs> 와, 이건 괴물 햄버거야. 어서 이걸 먹어봐야 해. 맛있어. 웬즈데이 잘했어. 이 햄버거는 평범해 보여. 먹어보자. 음, 할머니, 난 양파를 싫어해요. 할머니는 과제를 제대로 못했어요. 그리고 이건 나를 위해서 애니드가 만든 거네요.
Oh.
이 햄버거는 도너츠로 만든 것 같아요. 우와, 보기만 해도 정말 멋져. 어서 먹어봐야겠어. 여기에 내가 좋아하는 것이 다 있어. 애니드, 네가 정말 잘했어. 우승자를 고르기가 너무 어려워. 하지만 난 웬즈데이, 널 승자로 정했다고. 우와, 웬즈데이 축하해. 웬즈데이가 지금 웃고 있어. 자, 웬즈데이 조금만 더. 아니야, 착각한 거야. 난 웃지 않아요.